자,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도로가 잘 붙어 있어요. 보시면 이 차선 도로가 붙어 있고, 자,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도로면보다도 높죠. 그리고 뒤쪽으로 낮은 야산이 받치고 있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토지입니다. 자, 여기가 면소재지도 가깝고 생활 인프라도 근거리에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앞쪽으로 전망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땅이에요. 땅 모양도 직사각형 모양으로 반듯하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 앞에 보이는 지금 보면 여기 땅이 시골 땅인데 여기 상당히 좀 비싼 동네예요. 최근에 오십오만 원의 평당 오십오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자, 이 땅 같은 경우는 삼백이 평, 약간은 분할해서 넘어갈 거기 때문에 매매가 일억 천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전원주택 짓기 너무나 좋은 땅, 이 차선 도로변에 주택지를 원하시는 분, 면소재지가 가까워서 원주 근거리 또는 면사무소 근거리에 편의시설을 원하고 도로 접근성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그런 매물입니다. 원주시 귀래면 귀래리에 위치한 매물, 전화 주시면 지본 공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화 편하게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